<clears throat> 개경계 무상심심이묘법 백수만 금난조 아공견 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진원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금강반야 바라밀긴 역시야무 일시불자 사위고 기수고 고도건 여대 비구중 1250인구 이시 세존식 시차기 지발 입사의 대성글씨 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월 수예발 세조기 부자이자 시장로 수보리 대대증존 자기 편단운교 오실적 잡장공경이 백불원 이유세존 열의 선원염 제보살 선부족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발 안따라 삼삼보리심 응운아주 은하 항복계신 불론 선자선제 수보리 소설열의 선원염 제보살 선부족 제보살 여금 대청당이여서 선남자 선여인발 안따라 삼삼보리심 은여시지여시 항복계심 유연 체조원여 용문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상 운여시 항복계심 소유 일체 중생지루 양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영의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 무수무변 중생 슬무 중생 들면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류 아상이상 중생 상수자상 즉비보살 부자수보리 보살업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부주색보시 부주어상 부주성향 미촉법 보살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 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이운하. 오늘은 어이운하를 주겠습니다. 어이운하 동방호공 가사량부 불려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요상하호공 가사량부 불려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대여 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나는 여소교주 수보리 어유나 가해신상 견열애 부불려세존 불가해신상 특견열애 하이고 열애 소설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요상 개시 허망약견 재상 비상 즉견열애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한 드문 여시 언설장구 생신부 불고수보리 왕자시절 열애멸 후 500세 유지 개수복자 어차장구는 생신심 2차 위실당지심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근 이어무량 천만 불소종대성근 무시장구 내지 일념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제 실견시세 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대 중생 무부 아상인상 중생 상수자상 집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대 중생 약심치상 직작 아인 중생 숫자 약지법상 직작 아인 중생 숫자 하이고 약지비법상 직작 아인 중생 숫자 시고 불은지법 불은지비법 이시이고 예래상설여등 비구 지하설법 여불유자법상사 화항비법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등 아뉴다 삼삼보리야 열애 소설법야 수보리연 여하해불 소설의 무유정법명 아뉴다 삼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 소설법 개불같이 불가설 비법 비법 소희자 일체성계 무유법 이웃자별 수보리 어유나야기만 섭자대전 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특복 소득복도 영희다부 수보리야 신다세존 수보리 시복덕 집비복덕 성시고 열애설복덕 다약부유행 어처경중 수진해제 사구계도 인텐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제재불급제불 안육대 삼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불법자 집비불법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자신념 아득수다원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 임유 무소위 불세성염 미초법 심명수다원 수보리 어유운하 사다함 능작신념 아득 사다함가부 수보리연 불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왕래 왕래 심명사다함 수보리 어유운하 아나함 능작신념 아득 아나한도부 아득 아나한가부 아나함 가부 수보리언 불려세존 하이고 아나함 영인 불려 이시모 불려시고명 아나함 수보리 어이오나 아라한 능작신념 아라한 능작신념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언 불려세존 하이고 실물법명 아라한 세존약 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기창 아인 중생수자 세존 불살 아득무쟁 삼매 인중체위제일 시제일 이요 아라한 아부작신념 아시요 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요 아란나행제 수보리 실무송행 이명 수보리 시요 아란나행 불고수보리 어유나 열애 석지 언등불수 어법유소득부 불려세존 열애제 언등불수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장엄불도부 불려세존 하이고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심연장엄 시고수보리 제보살마아상 응력신체 통정심 불은주세생심 불은주성향 미촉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 유인 신녀 수미사능 어유나 시심위대부 수보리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명대신 수보리 항하중 소유사수 여사당항아 어이오나 시제항하사 영이다부 수보리 언 심다세존 단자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언 고여야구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소 항하 사수 삼세단 천세계 이용보시 특복다부 수보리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보살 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 사구계 등 위태인설 2차 복덕 승전복덕 부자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구계 등 당지 자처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개형 공연 여불탐묘 하흥유인 진능 수지독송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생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자 소재지처 직일유불 약 종류제자 이시수보리 백불한 세존 당하명 자경 아동나 봉지 불고수보리 시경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해당봉지 소유자 수보리 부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신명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오나 열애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한 세존 열애무소설 수보리 어유오나 삼천대천세계 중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재민진 여래설비미진 심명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심명세계 수보리 어유오나 가인 32상 견열애부 불례세존 불가인 30상 특견열애 하이고 열애설 32상 72상 심명 32상 수보리약의 선남자 선여인 이 항하사등 세계 7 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 사고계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시수보리 무설시경 심야지체를 200불원 희유세존 부설여시 심신경전 아종성례 소득 개함이 등등문 여시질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정정 칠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실시상자 72상 시고 열애 설명실상 세존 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의수지 부족이나 해당래세 후 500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의수지 시인 즉이 제일 희유 하이고 차이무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일체재상 측면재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동문시경 불경 불보불의 당지시인 심의희우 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바라밀 비제일바라밀 심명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열애설비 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서기 가리와 해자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일고 아왕설절적지시 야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가거 500세 자학 인욕 선인 어의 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세상 발 안육다 삼삼보리 신부릉주생심 부릉주 성야미초법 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지기비주 시고 부설보살 신부릉주제 보시 수보리 보살 위 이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열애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 시진여자 시여자 여자 불강여자 불이여자 수보리 열애 소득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신주업법 이행보시 여인 임암 직무소견 약보살 신부주법 이행보시 여인 유모 일강명조 명조 견종종색 수보리 장년지세 야규 선남자 선여인 능어 자경 수지독송 즉이 열애 이불지혜 실지신 실견신 계드성취 무량무변 공덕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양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부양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여기양하사 등신보시 열심무량 백천만원급 이신보시 약부인 문차경제 신신불력 개복승피 하항서사 소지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이요 언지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무병공덕 열애 유발 대승자설 유발 채상승자설 야규 인능수지독송 강의 인설 열애 실지신 실견신 계뜻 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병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등 즉위 하담 열애 안육등 삼삼보리 하일고 수보리 야규 소법자 착 악견인견 중생견 수자견 직업자견 불능청수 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세제저자약 자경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소음 공양 당지자처 즉위시탑 경공경 장래 유의자 화양 이상기처 부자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송 자경 약 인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세행 경천고 선세제업 즉위 소멸장다 안육다 삼삼보리 수보리 안양가공 무량 아승기겁 어연등불전 특지 804천만원 나유타 재불 실계 공양석사 무공가지 약부인 어후만세 능수지독송 자경 소득공덕 어속년 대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요 소불능급 수보리약 선남자 선여인 어후만세 유 수지 독송 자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기임은 심즉 광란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의 불가사의 가부역 불가사의 이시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 안육다 삼삼보리심 운하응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발 안육다 삼삼보리 자 당생여시심 아응멸도 일체중생멸도 일체중생의 이무 유일 중생 실멸도자 하일고수보리 약보살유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배보살 소희자 수보리 신무유법 발 안육다 삼삼보리자 수보리 어이 운하열애 어연동부소유법등 아육다 삼삼보리 부 불련세존 여하 해불소설이 불어 연동부소 무유법등 아육다 삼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열애득 안육다란 삼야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열애득 안육다 삼삼보리자 연동불 죽불 여하수기 열애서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실무유법득 안육다란 삼삼보리 시고 연동불 여하수기 작시연 열애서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일고 열애자 즉 제법 여의야규 인한 열애득 안육다 삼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안육다 삼삼보리 수보리 열애소득 안육다 삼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열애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송원 일체법다 직비일체법 시고명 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즉위비대 수보리 비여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이비 대신 심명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부설 일체법 무아무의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불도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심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담 무아법자 여래설명 진시보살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 어유관부 여세존 여래 유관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 유천안부 여세존 여래 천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유 해안부 여세존 여래유 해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유 법안부 여세존 여래유 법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래유 불안부 여세존 여래유 불안 수보리 어이운하 여항하중 소요사 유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이운하 여일 항하중 소요사 유여시등 항하시제 항하소요사주 불세계여시 영이다부 신대세존 불고수보리 이속국도중 소유중인 약간 용심 열애 실제하이고 열애 설제심 개입이심 심명유심 소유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수보리 어유나 야기마 삼천천 세계 칠보 이영보시 시인 20년 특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20년 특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시 열애 부설 특복덕다 이 복동무구 열애 설 특복덕다 수보리 어이우나 불가이 구조색 신견부 불세존 열애 불응이 구조색 신견 하이구 열애 설 구족색신 즉비 구족색신 신명 구족색신 수보리 어이우나 열애 가이 구조색 상견부 불세존 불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색 상견 하이고 열애 설 재상 구족 즉비 구족 신명 재상 구족 수보리 여물 열애 작신념 아당유 소설법 막작신념 하이고 약이란 열애 유소설법 <coughs> 즉이방불 불능해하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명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엄밀래세 무설시법 생시신부 불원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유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열애설비중생 심명중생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등 안토 삼삼보리 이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워 아뉴딸 삼삼보리 내지 무소법가득 심명 아뉴딸 삼삼보리 부처수보리 십평등 무유고와 심명 아뉴딸 삼삼보리 이무아 무유 무중생 무수자 수 일체삼법 즉등 아뉴딸 삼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열애설 즉비선법 심명선법 수보리약 삼천대전 세계중 소유제 수매사나 여시 등칠보치 유인지용보시 약인 이차 바라밀경 내지 사구기돈 수지독송 위타인설 어정복도 백분불급일 백천만호분 내지 산수비소불능급 수보리 어이오나 여등무리 열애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물중생 열애도자 야규중생 열애도자 열애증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열애설유 아자즉비유아 이 범부시인 이유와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즉비 범부 수보리 어이우나 가이 32상 관열애부 수보리 여시여시 32상 간열애 불원수보리 야기 32상 간열애자 전유성한 즉시열애 수보리 백불연 세존 여하해불 소설이 불행이 여하해불 소설이 불행이 32상 간열애 이시세존 이설견 야기색견하 이음성과 신행사도 불능견열애 수보리 여약작신념 열애불리 구조상고득 아뉴타 삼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열애불리 구족상고득 아뉴타 삼삼보리 수보리 여 약작신념 발 아뇩다 삼삼보리자 설제법 단멸상 막작신념 하이고 발 아뇩다 삼삼보리 심자 업법 불설 단멸상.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 사등 세계칠보 지용보시 약부 유인지 일체법 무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온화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은 삼작시고설 불수복덕 수보리 야규 인원 여래 양래 약가 약자 야과 시인 불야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리 영무소고 금명여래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대천 세계 세이미진 어유 은하심이진중 영이다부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 실유자 불측불설 심이진중 소위자하 불설미진중 직비미진중 심영미진중 세존 여래 소설 삼천대천 세계 직비세계 심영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clears throat> 즉비 일합상 심영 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범부진 탐작기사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이 운하 시인해하 소설 일부 불야세존 시인 불의 열의 소설의 하이고 세존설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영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발 아뇩다 삼삼보리 심자 얼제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음법상자 열애설 즉비법상 심영법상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 아승기 세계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사심자 지어차경 내지 사구계 등 수지독송 위인연설 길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치 어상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의법 여몽한포영 여려영여전 웅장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제세간 천인 아수라 문부소설 계대완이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진언 나무바가발제발라양 파라미다의 옴 이르자 이실레 수로타 비사야 비사야 사바 나모 바가발제 발라양 파라미다의 옴 일자 이실레 수로타 비사야 비사야 사바하 나모 바가발제 발라양 파라미다의 옴 일자 이실레 수로타 비사야 비사야 사바하. 네, 금강경 15분 걸렸네요. 오늘은 어이운화를 지웠는데 열심히 외우고 있습니다. 금강경 독송을 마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